오늘은 영천시 금호읍에 위치한 근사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도로를 통해 진입할 수 있으며 멋진 소나무숲 전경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땅 주변으로는 이웃주택이 몇 채 있어 작은 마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본 땅은 영천시 금호읍에 위치한 집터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면적 496제곱미터로 구성되며 건폐율은 40%입니다. 전기와 수도가 해결되며 금호읍 사무소와 대구금호역 1호선과 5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매매가격 몽땅 5천만원입니다. 주택을 짓고 텃밭을 일구기에 딱 알맞는 황금평수 150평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남향으로 건축 가능하며 사방이 시원하게 트여 있어 막힘없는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점잖고 조용한 마을이라 타지분들이 터를 잡는데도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주변 환경과 어울리는 멋들어진 전원주택을 지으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가까운 거리에 멋진 호수도 있어 경치도 즐기며 낚시도 할 수 있습니다. 금호읍 사무소에서 배수 설비를 설치하여 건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전기와 수도도 해결되며 땅도 평평한 평지라 바로 건축하기 좋습니다.
특히 신설되는 대구 금호역과 가까워 향후가 더욱 기대되는 땅입니다. 여러 생활 편의시설도 차량 5분이면 도착하는 거리라 생활권도 좋습니다. 도로와도 바로 접해 있어 차량 통행에 불편함이 없으며 주변이 깨끗합니다. 토지 면적 150평의 건폐율이 40%이며 매매가격 몽땅 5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